자, 바로 이어서 익스트림 골프도 한번 해볼까? 이 익스트림 골프에서도 과연 나 상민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거 확실히 한번 보여줘보자. 이 익스트림 골프도 과연 나 상민이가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. 일단 여기 첫 번째 경기 여기 일단 이 경기장 입장을 해서 일단 결과부터 한번 성적부터 한번 내보자.
Ready?
Ready, go.
Go!
Perfect.
Perfect.
Perfect인데? Fairway.
Fairway.
이, 이요, 이,
You win.
와이. 이제 나 상민이가 뭘 받게 됐을까?
Ready?
Ready, go.
Go!
이거, 이공을 쓰자. Nice shot!
Nice shot.
Nice shot인데?
Bunker.
벙커.
Oh.
아, 이럴 수가. 시작부터 이게 벙커로 가면 뭐니? 아.
Good shot.
Good shot.
러프.
Rough.
이제 벙커에 러프까지? 골프공 이 녀석이 진짜 말썽을 부리는구만.
Nice shot.
그린.
Green.
버디.
Birdie.
오, 시작이 좋은데? 버디로 나쁘지 않아. 음, 음, 음. 오, 일 등 했네. 어, 다행히 일 등을 했어. Ready, go.
Ready? Go! Good shot.
Good shot. 그린.
Green.
이번에 내가 상민이가 그린에 도착했지? 이거 봐.
Eagle!
이글! 와, 이걸 나왔다. 이글 나왔어. 야, 이 두 번째, 야, 이 두 번째 홀에서는 이글이 나왔어. 첫 번째, 일 번 홀에서는 버디가 나왔는데 이 번 홀에서는 드디어 이글이 나왔어. 이렇게 해서 나 상민이 실력도 만만치 않다는 걸 이렇게 드디어 보여주고 있네, 좀. 나 상민이도 알고 보면 실력자라는 걸 좀 증명하고 있는 모양이네, 이거.
어, 나 상민이만 일 등이야. 지금 여기 나머지 상대들은 다 이 등인데. 어, 출발이 좋은데? 스타트가 좋아 아주. 이 스타트 결과가 참 좋은데?
Ready?
Ready, go!
Go! Good shot.
Good shot.
Rough. Perfect shot.
Good shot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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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. Go, go, go. 버디.
Birdie.
오, 다시 한번 삼 번 홀에서 버디가 나왔어. 이거 결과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 결과야 지금.
You win.
오, 나 일 등 했어. 내 실력 봤지? 이게 내 실력이다. 이 두 번째 대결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참 궁금하네.
Ready?
Ready, go.
Go! Good shot. Rough. Nice shot.
네. Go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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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, go, go.
Green.
파.
Par.
이번에 파가 나왔네. 이번엔 삼 등에 그쳤네. 아.
Ready?
Ready, go.
Go!
가보자지.
Good shot. Bunker.
벙커. 아, 이런 중요한 순간에 벙커라니 말도 안 돼.
Good shot.
그린.
Green.
버디.
Birdie.
오, 또 버디 나왔다. 아, 이번에도 역시 삼 등이네. Ready, go.
Ready? Good shot.
Fairway.
Fairway. Nice shot.
그린.
Green.
오, 나 상민이가 또 그린에 먼저 왔어. 이글! 와, 두 번째 이글. 아, 이 두 번째 이글에 성공했어.
아, 아깝게 결승 진출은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두 번이나 내가 이글을 잡아냈다는 게 그래도 이글을 기록했다는 것만으로 다행이야 이거. 비록 결승전은 출사 진출하지 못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글을 두 번이나 기록했으니 이거 그것만으로도 만족해 나는. 이거 뭐가 바, 뭘 바꿔야 될지 몰라. 우와! 야, 이 보석을 받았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바로 입장 들어가 보자. 이 결과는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.
Ready?
Ready, go.
Go!
Nice shot!
Nice shot.
Nice shot인데? 러.
Rough.
아, 이 조금만 더 했으면 이거 out of bounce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
Nice shot.
Nice shot!
Bunker.
벙커.
Oh.
아.
Good shot.
그린.
Green.
버디.
Birdie.
오, 또 버디 나왔어.
이번에 이 등이네. 그래도 이 대결은 또 어떨지.
Ready?
Ready, go.
Go! Good shot. Rough.
오! 조금만 더 갔으면 월을 해서 갈 뻔했다. 오, 큰일 날 뻔했네.
Nice shot.
그린.
Green.
버디.
Birdie.
오, 버디 잘 나오는데? 삼 번 홀이네 벌써. 오, 이, 이 정도면 그린까지 금방 갈 것 같은데 이거. Ready, go.
Ready? Go! Nice shot. Rough. Good shot.
그린.
Green.
파.
Par.
이번에 파가 나왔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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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